네, 안녕하십니까. 어, 사람과 황토방 어, 친환경 이동식 어, 황토 찜질방에 찾아왔습니다. 어, 황토로 된 어, 찜질방이고요. 어, 이동을 할 수 있는 어, 농막으로도 쓸 수 있고 이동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어, 대형 찜질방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쭉 어, 보고 견학을 하면서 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옥식으로 되어서 어, 문도 한옥식으로 된 어, 그리고 창문도 어, 한옥식 어, 창호지 창문으로 된 그런 집도 있습니다. 일곱 채, 여덟 채, 아홉 채 굉장히 많은 어, 지금 한 이십 채 이상이 지금 어, 이렇게 에, 미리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요 뒤에도 있고요. 농막 평수에 맞춰 가지고 어, 여섯 평에 맞춰서 아마 어, 건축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디자인도 다양합니다. 어, 한옥식으로, 이 건물 같은 경우는 한옥식으로 돼가지고, 어, 현관문도 그렇고, 어, 창호문도 한옥 창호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는 굉장히 독특한데요. 어, 위에 지붕에 기와가 얹어져 있고요. 어, 이렇게, 어, 서까래가, 어, 나무 서까래가 이렇게 한옥식으로 돌출되어 있어 가지고, 어, 굉장히 고딕한 느낌도 나면서, 어, 중후한 느낌도 나고, 어, 굉장히 독특한 건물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의 그 사람과 황토집이라는 그 업체에서 어, 친환경 이동식 황토 찜질방을 만들어서 어, 판매하는 어, 그런 회사에 에, 이렇게 와 있습니다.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coughs> 쭉 견학을 해봤습니다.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어, 아, 어, 건물마다 어, 굉장히 어, 독특한 어, 그런 그 찜질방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Oh baby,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I could be your love, baby. Let me see your heart. You could be my love, baby.
황토라서 매우 친환경이고, 어, 건강에도 어, 매우 좋은 그런 건물인 것 같습니다.
Come to my heart, come to me. I want you, come to me. Oh baby, come to me.
어, 지금 여기 사장님이 안 계셔가지고, 어, 자세한 설명은 못 들었는데요.
I want you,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그 사장님이 계신 가운데 이 차로
Catch your possibility.
예, 구체적인 가격과 어, 옵션이라든가 그런 안에 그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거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Oh baby, come to me. Too late for hiding, don't miss opportunity. Catch your possibility. Oh baby, come to me.
주변 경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옆에 그 조경이 잘 되어 있는, 어, 어, 소나무가 조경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그런, 어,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다양한, 어, 다양한, 음, 황토로 된 찜질방을 지금, 어, 구경하고 계십니다. 소나무가 굉장히 그, 어, 조경 소나무가 굉장히, 어, 어, 재질이 황토로 돼 있어서 매우 그 건강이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 창호로, 어, 이렇게 단열창, 이중창호로 되어 있어서, 어, 단열이 매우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한옥으로 되어 있는 집도 있고요.